전두환 인세 추징입니다. 아까 우리가 처음 얘기할 때 이 작가님 그 인세 관련해서 얘기했는데 <laughs> 전두환도 결국에 인세는 받긴 받겠죠?
예, 그러니까 지금 출판 및 배포를 금지한 전두환 회고록이 일 권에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 삼 권은 계속 판매가 이루어진대요.
네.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인세를 지금 검찰이 걷겠다.
네.
네, 이런 거죠.
그 인세를 추징한 배경이 이제 결국에는 천구백구십육 년이랑 구십칠 년 사이에 그 뇌물죄 특가법 적용돼가지고 추징금을 이천이백오억 원을 부과를 받았는데, 어, 이십 년 동안 오십오 점 이십이 퍼센트 정도 되는 금액만 현재 추징한 현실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 사이에 나왔던 유명한 말 있잖아요. 본인은 이십구만 원이야, 막 이러면서.
이십구만 원.
음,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어, 이건 진짜 머리 잘 쓴 것 같아요. 인세를 추징을 해버린.
네.
네, 맞아요.
예.
세 권이 나왔잖아요.
네.
근데 그 세 권의 권당 가격이 이만 삼천 원이래요.
아, 되게 비싸다.
개비싸.
네네네.
쓸데없이 비싼 거 아니야?
그럼요. 그리고 이게 서점에 뭐 얼마나 풀렸는지 이런 게 확실히 얼마나 팔렸는지가 집계가 되지는 않았지만 출판업계 쪽에서는 한 십일 일까지 이만 권 이상 팔렸을 거라고 추정을 한대요.
거품이 너무 많은데? 네.
그래서 저자 인세가 한 십 퍼센트일 경우 그 이만 권에 해당하는 인세 수입은 사천육백만 원이거든요.
음.
뭐 이런 식으로만 해도 괜찮은 그거라고 볼 수 있죠.
일단은 사월 초에 출간을 해서 인쇄한 상태가 일 권이 만 오천 권, 이 권, 삼 권이 구천 권 정도 인쇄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출판사 대표가 누군지 아세요?
누구예요?
그 아들 아니에요.
아들 전재국이.
네. 시공사.
아, 출판사부터 가압류해야 되겠네.
네. 우리끼리 붙이고 정부 치고 그러고.
<laughs> 그러니까 뭐야, 가족기업이야 뭐야.
근데 지금 아들이 갖고 있는 그 출판사도 되게 큰 규모의 출판사 아닌가요? 많은 이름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음, 네. 네. 일단은 그게 이제 전두환 재산은 아니니까 추징금 범위에선 벗어나겠지만 서울중앙지검에서 참 잘하고 있다.
음, 네.
음.
지금 강지식 부장검사라는 분인데 어, 잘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전두환이 죽기 전까지 추징금을 다 낼지 안 낼지도 미지수예요. 이제 살 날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보니까 많이 갔더라고 사람이.
아, 죽이지 말아야 돼. 이거 다 할 때까지.
예, 그럼요. 곱게 죽으면 안 되지 아직.
네.
예.
미라를 만들더라도 죽이지 말아야죠.
<laughs> 그렇죠. 입관을 못하게 막아야지.
아, 근데 그러면은 아들이 출판사라면은 그 인쇄계약 엄청 잘 해줬겠네요?
예. 그럴 수도 있죠.
네, 인쇄, 인쇄계약 조사
어?
음.
과정에서 드러나면은 막 한 이십,
음.
어.
삼십 퍼센트 뭐 이렇게 되면,
그럼 개이득이네요.
아,
네, 네.
그렇죠. 어차피 인세를, 인세를 법으로 정해놓은 건 아니잖아.
<laughs> 추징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건 어차피 상식선에서 보통 한 십 퍼센트 정도 받는다. 우리가 생각해서 계산을 한 건데, 만약에 뭐 한 오십 퍼센트 준다.
오, 그러면 벌써 다 낸 거 아니에요?
아니 뭐 그 정도 금액은 아니고 판매 자체가 아직 그렇게 많이 이루어졌으니까.
<laughs> 아, 그죠, 그죠. 음, 천억 원이 넘는데 남은 게.
네, 하여튼 뭐 전두환은 진퇴양난이에요. 책이 많이 팔려도 결국에는 <laughs> 자기 손에 들어온 돈은 없을 거고, 그리고 뭐 일단 일 권 자체는 이제 판매가 금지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역사적인 큰 범죄를 저지르고 적반하장식으로 지금 뭐 그 택시 운전사 그 영화에 대해서 그 왜곡된 내용이 있다면서 주장하면서 소송을 걸겠다 뭐 이딴 얘기를 하고 다니는데, 에, 일단은 뭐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전두환은 곱게 죽을 수 없다.
네.
음.
그 역사의 심판을 다시 한번 받아야 된다. 반성하지 않은 모습이 너무 많이 보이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두환 지금 행보가 사실은 그 정유라의 미래 아니겠습니까?
<laughs>
어, 그럼 정유라도 나중에 회고록 같은 거 써서 나온다는 건가요?
황 진짜 웃기겠다.
어.
나의 엄마 뭐 이런 거 얘기하고.
아니, 아니 나와 말발구 막 이런 거.
말말고.
<laughs>
<laughs> 다그닥, 다그닥.
이게 다 퀵.
우리나라에 이제 앞서 그 전두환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른세 가지 부분에 있어서 이제 왜곡이 있다. 이게 이제 재판부의 그 판단이죠.
예, 일, 일 권이죠, 일 권, 세 권 중에.
그렇죠. 근데 이제 가장 주요한 거를 보면은 일단 북한군이 오일팔 민주항쟁에 개입했다.
음.
그다음에 헬기, 헬기 사격은 없었다.
아, 왜 그러셨어요, 근데?
그다음에 민간인에 대한 사살은 없었다. 근데 이것은 이미 그 엄격한 조사를 통해서 객관적으로 다 입증된 거거든요.
예.
그다음에 북한군 개입이 없었다는 것은 그 우파의 많은 지식인이나 언론인들도 어, 그런 일은 없었다고 한 거예요.
음. 심지어 조갑제 씨까지.
그분은 사실 기자로서는 매우 훌륭한 기자였습니다.
어, 그럼, 예.
당시에 국제신문에 있을 때 오히려 그분은 이제 좌파 기자라는 비난까지 받았을 정도고, 어, 오일팔 그 민주항쟁을 그 취재를 하겠다고 그러는데 신문사에서 못 가게 했어요.
맞았어요. 예.
그래서 사표 내고 가서 취재했던 분이에요.
아, 대단하신 분이었었네.
그럼요. 네, 네.
어. 근데 전두환 대통령은 본인도 한때 인터뷰에서는 아니다.
네. 그랬죠. 네.
근데 왜 느닷없이 회고록, 그냥 누가 그러대 회고록 자기가 안 쓴 거 아니야?
어, 대부분의 정치인들이 회고록을 자신이 쓰지 않죠. 대필을 시키죠.
아, 고스트라이터가 쓰나요, 그러면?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이제 에스비에스 그 국민 면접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대선 주자 다섯 명하고 이 우리가 이제 인터뷰를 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었는데 제가 거기서 당신이 쓴 자서전에 이러이러한 부분이 나온다.
음, 예. 어허.
어떻게 생각하냐. 그랬더니 진짜냐고.
그래요? <laughs>
어? 아, 그런 말 한 적 없고 그런 거 쓴 적 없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이제 딱 페이지를 이제 나중에 뭐 보좌관이 와갖고 난리를 친 거예요. 그래서 딱 이 부분 있지 않느냐. 그랬더니 할 말이 없는 거잖아요.
아.
근데 이제 그 자서전은 굉장히 많이 팔렸는데 모 분이 쓰신 거는 장안에 파다 했었죠. 근데 문제는 어떻게 검사는 해야지 자기가 말해준 거를 정확하게 옮겼다고 하는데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그래서 제가 좀 놀랐어요.
예. 음. 음.
실망도 했고.
어, 어.
예.
그거를 하면서 이렇게 요즘은 회고록도 대담 작가들이, 대담 작가들이 한 일주일 인터뷰에서 그걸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예 그걸 밝히죠. 그래서 회고록 끝부분에 뭐 이 책을 쓰는데 많은 영감과 지원과 성원을 해준 아무개 씨에게 고맙다.
그렇죠. 어.
이러면 그 사람이 썼단 얘기예요. <laughs>
아, 나 그거, 그걸 왜 쓰나 그랬어요.
그렇죠. 미안하니까.
어.
<laughs> 근데 뭐 이제 직접 쓴 정치인들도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자기 자서전을 써가지고 노벨 문학상을 받았던 윈스턴 처칠이에요.
음.
네.
아.
자서전으로 노벨 문학상을 받은 거예요.
그래요?
그 책이 이제 우리나라에도 번역이 됐는데 제이 차 세계대전이라고 그 전쟁 얘기를 굉장히 그 방대한 볼륨이에요.
야.
우리나라에서도 여덟 권으로 나왔어요. 어, 그래.
진짜 본인이 쓴 거예요?
네. 처칠은 매우 다재다능한 인간이었어요. 그림도 잘 그렸고, 그다음에 어, 처칠이 사실 이제 군인으로서 복무를 하다가 이제 뭐 군대에서 쫓겨난 일도 있고 막 그랬거든요.
음. 음.
상명 하복을 하, 이게 불복을 하다가 그래가지고 처칠이 그때 어떻게 먹고 살았느냐, 신문사에다가 연재를 해가지고 먹고 살았어요.
야, 워낙에 글을 썼던 분이었구나.
대단히 훌륭한 저기 라이터입니다. 그래서 그때 노벨상 그 문학상, 아, 노벨 문학상을 준 그 위원회에서 그 이유를 뭐라고 했냐면은 제이 차 세계대전에 대한 역사적인 증언, 매우 정확한 증언, 그리고 인간에 대한 매우 훌륭한 예의를 보여준 작품이기에 수사, 예, 수상을 결정했다.
예. 노벨 문학상. 전 작가님 말씀드리니까 책을 별로 안 보는 저도 꼭 보고 싶네.
네. 리더가 되려면 리더가 돼야죠. 꿈이 있는데 왜 이렇게 <laughs> 꿈이 있는데 왜 책을 안 읽으세요?
아, 리더가 되려면 리더가 되라. 야. 아, 요즘은요, 책 많이 봐요.
네. 아, 그래요. 무슨 책 보세요?
아니, 요즘은 방송하느라고 책을 많이 봐요. <laughs>
<laughs> 읽지 않고. 그래서 그만큼 이, 이 인간의 이제 회고록이라는 거는 특히 정치인의 회고록이라는 건 매우 중요하죠.
음,
근데 처칠처럼 객관적이고 이렇게 쓰면 좋은데 대부분의 정치인의 회록, 회고록은 인간의 일기장보다 더 못하다는 거예요.
예.
제가 이제 아주 친한 친구가 이제 일본 기자인데 제가 일기를 열심히 써요. 그때 저를 막 비웃으면서 아니 전여옥 씨는 어?
음.
평소에도 나한테 막 짓궂은 농담하는 것도 모자라서 일기장에다가 그런 농담을 쓰냐고 하면서 자기는 일기를 안 쓰는 게 하도 평소에 거짓말을 입에 달고 달아, 살아서 일기장까지 거짓말을 쓰고 싶지가 않다는 거예요.
오.
<laughs> 근데 인간이 가장 거짓말을 많이 하는 게 자신의 일기장이라는 거잖아요.
너무 솔직하시네.
아, 너는 훌륭해.
오.
조금만 하면은 성취할 수 있어. 내일은 좋아질 거야. 어? 다른 사람이 너한테 이렇게 한 거는 네가 너무 질투가 나서 그런 거야.
야.
뭐 이런 거 우리 일기장에 쓰잖아요. 어?
어.
근데 이런 거는 정말 거짓말인 경우가 많죠.
나중에 그 일기장 묶어서 자서전을 <laughs> 내잖아요.
대부분 그렇죠. 근데 이제 일기장은 내 개인에 대한 거짓말이지만은 이런 정치인의 회고록 같은 거는 대국민 사기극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정말 이 쓰려면은 본인이 쓰시고, 응? 그리고 솔직하게, 응?
음. 음.
일기장답지 않게 정말 한번 나를 발가벗기고 나를 반성하고 이런 이제 어, 회고록을 썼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예. 음. 음. 야, 가장 거짓말을 많이 하는 곳이 일기장이다.
네.
아까 그 전두환 회고록.
네.
아, 근데 왜 썼대요, 진짜?
제가 보기에는 이제 그 전두환
계속 글을 쓰시고 그러니까 기자 생활도 오래 하고 시고 그러니까 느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왜 썼는지.
어, 제가 사실 그 책을 읽어보질 않았어요. 왜냐하면 읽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그럼 너무 두꺼워요, 세 권이.
음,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그 오공 쪽에 있는 분들도 몇 분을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분들 가운데서도 나름 훌륭한 분들도 참 많으세요.
예.
왜냐하면은 박정희 전 대통령의 십팔 년 독재를 이 쓰러뜨렸을 때 그 뒤에 이제 권력의 공백을 나름대로 우리는 애국심으로 메꿨다.
음.
물론 이제 군인이 아니었어요.
음.
그분은 민간인 출신이었는데 이제 그러면서 나름 평가받고도 싶다.
예.
왜냐하면 그 당시에 그 경제 정책이라든가 이런 거를 굉장히 어, 순환을 잘했다. 나름 자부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발이 많은 사람들의 그 꿈과 열망과 희망을 꺾은 출발이었고 또 그 과정에서 한 개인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너무나 우리가 생각할 때 가슴 아픈 이 광주 일뿐만 아니라 너무나 많은 상흔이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잖아요. 그런 점에서 저는 진짜 억울하면은 역사에 맡기는 게 최선의 카드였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이렇게 어, 쓴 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내가 이제 내 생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데서 오는 초조감, 그다음에 말하고 싶은 거, 그다음에 이제 자기가 믿고 싶고 자기가 말하고 싶은 거에 대해서 믿어달라는, 어떻게 보면은 정치적인 그 때 정치적인 투정, 뭐 정치적인 그 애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음. 많이 늙었더라고요. 음. 음. 지금 여든여덟, 여덟이에요. 팔십팔 세.
그래서 저기 그 정치인들은 특히 대통령들은 웬만해서 저는 쓰지 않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남이 써줄 거.
음.
거고 그리고 뭐 일단 일 권 자체는 이제 판매가 금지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역사적인 큰 범죄를 저지르고 적반하장식으로 지금 뭐 그 택시 운전사 그 영화에 대해서 그 왜곡된 내용이 있다면서 주장하면서 소송을 걸겠다 뭐 이딴 얘기를 하고 다니는데 에, 일단은 뭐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전두환은 곱게 죽을 수 없다.
음.
그 역사의 심판을 다시 한번 받아야 된다. 반성하지 않은 모습이 너무 많이 보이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두환 지금 행보가 사실은 그 정유라의 미래 아니겠습니까?
<laughs>
어, 그럼 정유라도 나중에 회고록 같은 거 써서 나온다는 건가요?
황 진짜 웃기겠다.
어.
나의 엄마 뭐 이런 거 얘기하고.
아니, 아니 나와 말발구 막 이런 거. <laughs>
말말고.
<laughs> 다그닥 다그닥.
이게 다 퀵. <laughs>
우리나라에 이제 앞서 그 전두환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른세 가지 부분에 있어서 이제 왜곡이 있다. 이게 이제 재판부의 그 판단이죠.
예, 이, 일 권이죠, 일 권, 세 권 중에.
그렇죠. 근데 이제 가장 주요한 거를 보면은 일단 북한군이 오일팔 민주항쟁에 개입했다.
음.
그다음에 헬기, 헬기 사격은 없었다.
아, 왜 그러셨어요, 근데?
그다음에 민간인에 대한 사살은 없었다. 근데 이것은 이미 그 엄격한 조사를 통해서 객관적으로 다 입증된 거거든요.
예.
그다음에 북한군 개입이 없었다는 것은 그 우파의 많은 지식인이나 언론인들도 어, 그런 일은 없었다고 한 거예요.
음. 심지어 조갑제 씨까지.
그분은 사실 기자로서는 매우 훌륭한 기자였습니다.
어, 그럼, 예.
당시에 국제신문에 있을 때 오히려 그분은 이제 좌파 기자라는 비난까지 받았을 정도고, 어, 오일팔 그 민주항쟁을 그 취재를 하겠다고 그러는데 신문사에서 못 가게 했어요.
맞았어요. 예.
그래서 사표 내고 가서 취재했던 분이에요.
아, 대단하신 분이었었네.
그럼요. 네, 네.
어. 근데 전두환 대통령은 본인도 한때 인터뷰에서는 아니다.
네. 그랬죠. 네.
근데 왜 느닷없이 회고록, 그냥 누가 그랬다 회고록 자기가 안 쓴 거 아니야?
어, 대부분의 정치인들이 회고록을 자신이 쓰지 않죠. 대필을 시키죠.
아,
서울중앙지검에서 참 잘하고 있다.
네.
음.
지금 강지식 부장검사라는 분인데 어, 잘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전두환이 죽기 전까지 추징금을 다 낼지 안 낼지도 미지수예요. 이제 살 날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보니까 많이 갔더라고 사람이.
아, 죽이지 말아야 돼. 이거 다 할 때까지.
예, 그럼요. 곱게 죽으면 안 되지 아직.
네.
예.
미라를 만들더라도 죽이지 말아야죠.
<laughs> 그렇죠. 입관을 못하게 막아야지.
아, 근데 그러면은 아들이 출판사라면은 그 인쇄계약 엄청 잘 해줬겠네요?
예. 그럴 수도 있죠.
네, 인쇄, 인쇄계약 조사
어?
음.
과정에서 드러나면은 막 한 이십,
음.
오.
삼십 퍼센트 뭐 이렇게 되면,
그럼 개이득이네요.
아,
네, 네.
그렇죠. 어차피 인세를, 인세를 법으로 정해놓은 건 아니잖아.
<laughs> 추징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건 어차피 상식선에서 보통 한 십 퍼센트 정도 받는다. 우리가 생각해서 계산을 한 건데, 만약에 뭐 한 오십 퍼센트 준다.
오, 그러면 벌써 다 낸 거 아니에요?
아니, 뭐 그 정도 금액은 아니고, 예.
<laughs> 아, 그죠, 그죠.
판매 자체가 아직 그렇게 많이 이루어졌으니까.
음, 천억 원이 넘는데 남은 게.
네, 하여튼 뭐 전두환은 진퇴양난이에요. 책이 많이 팔려도 결국에는 <laughs> 자기 손에 들어온 돈은 없을 서다.
네네네.
쓸데없이 비싼 거 아니야?
그럼요. 그리고 이게 서점에 뭐 얼마나 풀렸는지 이런 게 확실히 얼마나 팔렸는지가 집계가 되지는 않았지만 출판업계 쪽에서는 한 십일 일까지 이만 권 이상 팔렸을 거라고 추정을 한대요.
거품이 너무 많은데? 네.
그래서 저자 인세가 한 십 퍼센트일 경우 그 이만 권에 해당하는 인세 수입은 사천육백만 원이거든요.
음.
뭐 이런 식으로만 해도 괜찮은 그거라고 볼 수 있죠.
일단은 사월 초에 출간을 해서 인쇄한 상태가 일 권이 만 오천 권, 이 권, 삼 권이 구천 권 정도 인쇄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출판사 대표가 누군지 아세요?
누구예요?
그 아들 아니에요?
아들 전재국이.
네. 시공사.
아, 출판사부터 가압류해야 되겠네.
네. 우리끼리 북치고 장구치고 그냥.
<laughs> 그러니까 뭐야, 가족 기업이야 뭐야.
근데 지금 아들이 갖고 있는 그 출판사도 되게 큰 규모의 출판사 아닌가요? 많이, 이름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음, 네. 네. 일단은 그게 이제 전두환 재산은 아니니까 추징금 범위에선 벗어나겠지만 전두환 인세 추징입니다.
음.
아까 우리가 처음 얘기할 때 이 작가님 그 인세 관련해서 얘기했는데 <laughs> 전두환도 결국에 인세는 받긴 받겠죠?
예, 그러니까 지금 출판 및 배포를 금지한 전두환 회고록이 일 권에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 삼 권은 계속 판매가 이루어진대요.
네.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인세를 지금 검찰이 걷겠다.
네.
네, 이런 거죠.
그 인세를 추징한 배경이 이제 결국에는 천구백구십육 년이랑 구십칠 년 사이에 그 뇌물죄 특가법 적용돼가지고 추징금을 이천이백오억 원을 부과를 받았는데, 어, 이십 년 동안 오십오 점 이이 퍼센트 정도 되는 금액만 현재 추징한 현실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 사이에 나왔던 유명한 말 있잖아요. 본인은 이십구만 원이야 막 이러면서.
이십구만 원.
음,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어, 이건 진짜 머리 잘 쓴 것 같아요. 인세를 추징을 해버린.
네.
네, 맞아요.
네.
세 권이 나왔잖아요.
네.
근데 그 세 권의 권당 가격이 이만 삼천 원이래요.
개비싸.
아, 되게